안녕하세요 여러분, 릭뷰입니다. 오늘은 카메라 비교를 좀 해볼까 싶어요. 아이폰 십육이 <laughs> 아이폰 십오에 비해서 크게 많이 달라진 게 없다는 그런 평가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폰 십육 프로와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폰 십오 프로는 그때 다섯 배 줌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좀 비교군으로 맞추기 좀 어려울 것 같고, 십오 프로 맥스에 들어갔던 다섯 배 줌이 십육 프로 프로 맥스에 들어갔기 때문에 십육 프로랑 이제 십오 프로 맥스 카메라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. 일단 플레어 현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알 코팅이 들어갔다는 얘기도 있고 홈페이지에서 뭐 내용을 지웠다는 내용이 있는데, 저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코팅 얘기가 keynote 때는 좀 잘 들어오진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기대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큰 차이는 없어요. 십오랑 십육이랑 거의 비슷한 플레어 현상, 뭐 고스트라고도 하죠. 그 현상, 빛 반사 현상이 그대로 드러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. 그럼 선예도라도 좀 좋아졌냐, 이런 거를 평가를 좀 해보니까 큰 차이는 못 느꼈는데, 오히려 접사를 할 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보다 십육 프로가 좀 더 선명한 결과물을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었고요. 확대를 해보면 암부 표현에서 십육 프로가 조금 더 좋다는 걸 볼 수 있는데, 다른 사물들을 촬영해 보니까 아이폰 십육 프로가 십오 프로 맥스에 비해서 좀 더 밝게 촬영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빛을 조금 더 많이 받아들인다는 건데, 그러면 아무래도 명암 표현이 조금 더 밝게 더 다양한 다이나믹 레인지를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일반적인 환경에서 촬영을 할 때는 사실상 십오 프로 맥스나 십육이나 다 좋은 결과물을 보여주긴 했습니다. 다음으로는 저조도인데요. 저조도 같은 경우도 일 배, 이 배 이런 거에선 큰 의미가 없었는데, 다섯 배 줌을 사용할 때 어떤 기능을 다르게 한 건지 아니면 센서 후처리 기능이 들어간 건지 flickering 현상이 아이폰 십육 프로에서는 확실히 적었습니다. 십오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십육에서 다섯 배 줌을 사용할 때 flickering을 잘 잡아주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요거 좀 신기했고, 아, 그래서 다섯 배 줌이 좀 변화가 있겠구나 싶어서 다섯 배 줌으로만 촬영을 쭉 해보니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보다 십육 프로에서의 다섯 배 줌이 훨씬 더 깨끗한 이미지 결과물을 만들어냈어요. 요런 결과들로만 좀 보았을 때는 십육 프로가 십오 프로 맥스에 비해서 훨씬 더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. 많이들 기다리셨던 게 이제 플레어 현상, 고스트 현상이 감소되었냐 안 되었냐 요건데, 요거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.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들어갔다고 해도 사실상 이게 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물론 좀 익숙해지면 줌이라든지 F값 변경하는 거 요런 것들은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현 시점에서는 아마 십오 프로 맥스 정도를 사용하신다면은 크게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다만 다섯 배 줌을 내가 정말 활용을 많이 한다, 다섯 배 줌의 저조도라든지 깨끗한 이미지가 되게 중요하다, 이렇다면은 십육 프로로 변경을 하셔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하, 자꾸 아쉬운 리뷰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아이폰 십육 프로 계속 쭉 써보면서 리뷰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이상 리뷰였고요. 더 재밌는 리뷰 가지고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Talk to you later.